이. 장비, 회비, 이동, 시간. 부모 일정이 먼저 무너지기 시작한다. 처음엔 돈 이야기가 아니다. 시간이 먼저 무너진다. 주중 저녁 일곱 시 훈련이 생긴다. 그 시간에 맞춰 움직인다. 아이는 뛰고 부모는 훈련장 주차장에서 기다린다. 처음엔 그 기다림이 별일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. 차 안에서 뉴스 좀 보는 시간, 핸드폰으로 업무 메일 처리하는 시간, 한 시간 반이면 되지 뭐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부모의 하루가 아이 훈련 시간을 중심으로 재배치되기 시작한다. 저녁 약속을 잡을 때 본능처럼 먼저 묻는다. 그날 훈련 있나? 몇 시더라? 주말 경기 있으면 안 되는데. 회사 회식도 친구 모임도 가족 저녁 약속도 아이 훈련 일정이 먼저 확인된다. 아이 일정이 부모 일정이 기준점이 된다. 그 다음은 이동이다. 평일엔 학교, 학원, 훈련장. 주말엔 새벽 여섯 시 출발해서 경기장. 대회가 있으면 전날 숙소 예약하고 금요일 오후에 조퇴. 거리가 멀어질수록 하루는 더 잘게 쪼개진다. 운전하는 사십 분 동안 부모의 생각은 멈추지 않는다. 오늘 컨디션은 괜찮을까? 감독님이 오늘 보신다던데 어떻게 보셨을까? 혹시 오늘 A조에서 B조로 밀린 건 아닐까? 아이는 지금 필드에서 공을 차고 있는데 부모의 머리는 이미 다음 주 평가전, 다음 달 선발 명단으로 가 있다. 그리고 장비가 늘어난다. 처음엔 축구화 한 켤레로 시작했던 게 잔디용, 인조잔디용 따로 사야 하고, 훈련복은 두 벌씩 돌려 입어야 하고, 트레이닝 재킷, 패딩, 이동복까지 겹치고, 정강이 보호대, 테이핑, 아이싱팩이 기본이 된다. 처음엔 필요해서 산다. 그 다음엔 안 사면 불안해진다. 다른 애들은 나이키 팬덤 신던데, 요즘 애들 다 압박 스타킹 입는다던데, 이 정도는 해줘야 하지 않나? 어느 순간부터 지출은 선택이 아니라 기본 세팅이 된다. 마찬가지다. 처음엔 월 이십만 원, 정해진 금액이다. 그런데 대회 참가비가 따로 붙고 전지훈련비가 추가되고 감독님 식사비, 코치님 선물, 단체 티셔츠 제작비가 생긴다. 부모는 계산한다. 얼마가 드느냐 보다 이걸 안 냈을 때 우리 애가 어떻게 보일지를 먼저 계산한다. 이 계산이 시작되는 순간 부모는 이미 한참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. 이 모든 시간 동안 아이의 하루는 여전히 단순하다. 학교 가고 훈련 가고 뛰고 씻고 들어온다. 그런데 부모의 하루는 산산조각난다. 내 점심 약속은 다음 주로 미뤄주고 내 취미 생활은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내 개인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깨우기 전 그 삼십 분뿐이다.
이상한 건 이 모든 걸 감당하면서도 부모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한다는 거다. 이건 내가 선택된 거니까, 부모니까 당연한 거지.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차 안에서 신호 대기하다가 이 생각이 스친다. 나는 언제부터 내 하루를 안 살고 있지? 이 질문이 떠오르는 순간 머릿속에 계산과 걱정이 한꺼번에 밀려온다. 이번 달 카드값 얼마 나왔지? 다음 주 전지훈련비는 또 얼마래? 회사 그만두면 이거 다 어떻게 감당하지? 이 생각을 막아보려 한다. 다들 이렇게 산다. 우리 애 잘하잖아. 이 정도는 투자지. 그런데 생각은 줄어들지 않는다. 오히려 더 구체적으로 파고든다. 시간이 무너질수록 생각은 더 깊게, 더 자주 찾아온다. 어떤 부모들은 이 지점에서 이미 안다. 이건 시간 관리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. 더 효율적으로 계획한다고 해결될 구조가 아니라는 걸. 그래서 차 안에서 신호대기할 때, 훈련 끝나고 혼자 남았을 때, 아무도 보지 않는 주차장 구석에서 이렇게 중얼거린다. 예수는 그리스도. 대단한 고백이 아니다. 신앙적으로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말도 아니다. 이길 수 없는 생각 앞에서 붙잡을 수 있는 가장 짧은 이름이라서 그 생각을 도저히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오늘도 그렇게 부른다.